아, 반갑습니다. 까망하우스 쥔장 되는 놈이 올시다. 오늘은 우리 농막의 애호가분님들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오늘 또 이 추운 날씨에 강풍 속에서 바닷가에서 촬영을 한번 들어가 봅니다. 새해 인사를 해야 안 되겠습니까 싶어서. 이래 까망하우스 주인장 놈은 참 이래 열정은 있습니다. 비록 하우스지만 농막이지만 안에 또 나름 내 취미생활도 잘 꾸며놨고, 다른 또 거기에 애정을 가지시는 분들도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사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2020년도 한 해는 지루했지만은 자, 내려놓읍시다. 내려놓으시고 2021년도는 희망을 가지시고 뭐 하나를 또 사랑하는 가족과 행복한 나날 되십시오. 기원 드리겠습니다. 까망하우스 쥔장님 이희수 올시다. 예, 필생 Happy New Year. 안녕. 예, 새해 인사를 여기서 마감과 가름하겠습니다. <laughs>